안녕하세요. 저는 바스켓 펀딩을 서비스하고 있는 김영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지금 마지막 순서인데요. 사실 제가 바스켓을 이제 한 지도 한 1년 정도 됐고요. 저도 협회에서 한 거의 20년 동안 근무를 했다가 스타트업을 시작한 지도 이제 한 1년 된 스타트업 어린이 스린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한테는 이렇게 쟁쟁하고 이렇게 큰 기업의 분들 앞에서 이렇게 발표를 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되게 소중한 시간이어서 네, 끝까지 지치시겠지만 잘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바스켓 서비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스켓은 어떤 서비스냐 하면요. 뭐 기존에 이제 뭐 기부단체나 이런 걸 거치지 않고도 개인들도 모금 플랫폼을 만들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바스켓에서는 개설자와 후원자를 이어주는 개인 플랫폼입니다. 지금까지 개인 플랫폼이라고 하면 SNS에서 뭐 고양이를 도와주세요, 뭐 이런 걸 좀 보셨을 것 같긴 한데요. 아마도 그 개설을 하시는 분들은 자기의 개인 통장을 오픈해야 되는 좀 리스크를 갖고 계셨을 거고, 후원하시는 분들은 이게 얼마나 모였는지 어떻게 사용이 됐는지에 대해서 아마 궁금하신 경우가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저희 바스켓에서 시스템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개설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저희가 IT 서비스다 보니까 개인의 본인 인증, 모니터링을 통해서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후원 내용이나 실시간 뭐 후기를 통해서 결과 보고를 통해서 어떻게 이거를 사용했는지까지도 저희 바스켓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결제에서도 계좌이체뿐만 아니라 뭐 신용카드, 네이버 페이 등 결제 수단을 해서 편하게 후원을 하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이미 뭐 고펀드미, 저스트기빙에서 개인 펀딩 플랫폼이 되게 성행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한국 문화에서는 과연 이게 개인 모금이 가능할까라고 해서 이제 저도 처음 시작할 때 뭐 좀 여러분들이 좀 물어보시기도 했는데요. 지금 이게 그 한국사회복지협의회 2021년도 사회공헌 백서 내용을 보면요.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해결의 주체가 이제 뭐 정부나 공공기관, 기업에서 이제 자발적으로 행동하는 시민까지도 지금 확대되고 있다라는 의미 있는 결과를 얻었고, 그거에 대한 이제 사회 문제 해결이 이제 뭐 정부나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들도 해결을 해야 된다는 인식에 대한 변화를 바스켓을 통해서 좀 앞장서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1년 동안 <laughs> 저희 작년에 되게 열심히 해서 이뤄낸 수치인데요. 네, 뭐 그냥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바스켓은 대한민국에서 누구나 나만의 캠페인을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그 오프라인 기부 문화를 이제 온라인으로 옮겨다 보다 보니까 이거 모금함을 개설하는 것도 되게 쉽게 할 수 있도록 뭐 IT에서 이제 모바일 서비스에서 블로그를 포스팅하듯이 되게 쉽게 개설이 가능하고요. 이런 거를 통해서 작년 한 해 한 300, <laughs> 제가 올라오니까 수치를 까먹었네요. 네. 429건의 이제 프로젝트가 열렸는데요. 좀 의미 있는 프로젝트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이제 저희 뭐 라이프 이벤트, 뭐 결혼기념일이나 생일 때 뭐 선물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선물 대신 저랑 같이 이렇게 기부를 해주세요라고 해서 이제 의미 있는 활동을 하는 사례도 있었고요. 이 바스켓이 좀 어려운 거는 아니고요. 내 이야기, 내 친구, 내 이웃의 이야기도 이제 진솔하게 소통을 할 수 있는 걸로 많이 활용이 됐습니다. 요 사례는 조금 재밌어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면 그 학교 앞에 추억의 떡볶이 가게 다들 기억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카이스트 앞에서 그 푸드트럭으로 이제 떡볶이를 장사를 하셨던 이모님이 계시는데 이 이모님이 이제 푸드트럭이다 보니까 주변에 민원도 되게 많았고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다 보니까 학생들이 안 오니까 한 20년을 운영을 하셨는데 이제 결국은 조금 더 이상 <laughs> 이제 힘들어서 못하겠다라고 이제 SNS에 올리셨어요. 그랬더니 이제 졸업생분 중에서 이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 이제 추억이 이제 되살아나다 보니까 이 바스켓을 통해서 우리 이모님을 좀 응원하고 싶어요라고 이제 프로젝트를 개설을 했고 실제로 모금도 상당히 많이 됐는데 이 모금뿐만 아니라 이제 그 동문생들의 이제 스토리에서 우리 막 이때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진솔한 이야기까지 가능한 걸로 바스켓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는 이제 개인 플랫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게 바스켓이 개인들만 사용할 수 있냐? 절대 <laughs> 아닙니다. 당연히 개인의 이런 프로젝트를 기업과 이제 단체와에 연결할 수 있는데요. 조금 시간이 좀 없기 때문에 제가 사례 중심으로 좀 빠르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스켓에서는 기업용 사회공헌 사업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이루어진 사업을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케이스로는 공익 프로젝트 공모전이 가능한데요. 뭐 기업의 미션, 뭐 사회 철학 이런 게 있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작년에 NC소프트에서는 뭐 지속가능 경영, 뭐 요즘에 뭐 ESG 이런 테마가 있다 보니 ESG 테마로 대학생 공모전을 진행한 사례도 있었고요.
롯데밸류에서는 이제 롯데그룹사에 맞춘 슬로건에 맞춰서 대학생 봉사활동, 네, 캠페인 공모전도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공모전이 단순하게 이제 공모전을 진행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대학생들이 실제로 어떻게 내 주변의 환경을 이제 바꾸고 사회를 변화시키냐라는 거에 대해서 기획부터 실행까지 다 할 수 있는 좀 의미 있는 사례들이 좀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기업들 간의 사회공헌 플랫폼이 좀 있으신 경우가 있잖아요. 그리고 뭐 인트라넷도 있으신 경우가 있는데 임직원들도 되게 의미 있는 활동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저희 바스켓에 좀 살아있는 프로젝트랑 연결을 해서 같이 이제 사회공헌 모금 프로젝트도 네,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올해 초에 은행연합회 뱅크잇과 저희가 지금 2월 8일 날 네, 오픈을 해서 지금 진행을 한 사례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는 약간 비공개로도 많이 사용을 하는 건데요. 직원들 간에 이제 직원들끼리도 되게 많은 이제 모금에 대해서 이제 하고 싶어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작년에도 뭐 맥도날드나 야놀자를 통해서는 이제 맥 해피데이 아니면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이제 모금을 진행을 하고 그거에 맞는 기부단체에 기부를 한 경우도 있었고요. 아까 조인혜 처장님이 말씀해 주셨던 프롬테크 포럼에서도 이제 그 회원사 바스켓을 열어서 실제로 좀 열악한 환경의 아이들의 공부방을 개선해 주는, 그래서 아마 뉴스레터나 이런 데서 아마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저희가 이제 모금 플랫폼이다 보니까 이제 NGO 연계 캠페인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되게 많은 소셜 활동이나 이런 걸 되게 고민하실 것 같긴 한데요. 저희 바스켓에서 조금 신선하지만 진정성 있는 네, 사회공헌을 한번 고민을 하신다라고 하면 얼마든지 저희 바스켓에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